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지수가 뭐 2824포인트까지 땡겼죠. 삼성전자. 자, 원래 되겠지만 삼성전자가 시장을 땡기면 2800원 가뿐하게 넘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참 어려워요. 이제 삼성전자가 시장을 땡겨 놓으면 지수는 올라가는데 종목들이 움직이지 않아서 되게 어렵다라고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또 소외도 되고요. 지수는 높아요. 왜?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얘를 땡겨 놓으면 지수는 왜곡이 돼요. 올라가는 것 같은지만 떨어지는 종목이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많이 힘들다라는 요즘 최근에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코스닥 같은 경우도 개인 투자자가 많이 있는데요. 오늘 보면 800개, 상승 600개, 하락이 더 크다는 얘기예요. 코스닥 시장은 너무 어렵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변동성이 되게 세죠. 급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갖고 있으신 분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견뎠죠. 이제 다시 85,000원 언저리까지 와 있죠. 이제 85,000원 또 매물대예요. 내일 이제 실적 발표가 있고요. 이 85,000원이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 요 위엔 또 매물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85,000원이 변곡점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또 85,000원 넘어가면 반 팔고 추이를 지켜보는 이런 전략이 맞다. 예전에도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죠. 이 85,000원이 되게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요. 요 자리를 넘냐 못 넘냐 이렇게 우리가 보면 돼요. 정말 오래 걸렸어요. 이렇게 막 눌렀다가 급락까지 나왔다 다시 레벨업이 됐죠. 이렇게 급락 나왔다가 다시 꺾어 올라왔죠. 이제 V자 반등이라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SK 하이닉스가 어때요? SK 하이닉스는 어떻게 보냐면, 하이닉스는 오늘 좀 음봉 나왔죠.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올라가면 하이닉스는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제 밸런스를 맞춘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렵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수는 또 땡겨놨기 때문에 떨어지는 종목들이 되게 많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트레이딩이나 이 투자자 여러분들이 되게 힘든 시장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또 최근에 얘기했던 게 value 관련주들, 보험, 증권, 그 다음에 이 그 보험하고 증권하고 그 다음 은행 관련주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이 번외로 되게 많이 움직였어요. 오늘 또 뭐 증권주 관련주들 많이 움직였죠. 이게 7월 달에 이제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 그 제가 메시지를 좀 많이 드렸죠. 투톱 전략에서 이제 보험 관련주, 증권 관련주, 은행 관련주 잘 보자. 이게 이번 달 내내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 CXL 관련주도 말씀을 드렸고 오늘 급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레벨업 된 거는 보지 마세요. 예, 왜냐면 손해 많이 봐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을 보는 게 괜찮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또 이제 정유주도 우리가 또 관심 있게 봐야 돼요. 정유주라고 하면 S-오일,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 GX, 국제 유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이 유가 관련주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GX나 GS가 우리 강하게 움직였고요. S-오일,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 이쪽으로 우리가 움직일 수 있고요. 보험 관련주는 순환매가 되게 돌아와요. 예, 이렇게 뭐 삼성생명도 오늘 급등했고, DB손해보험 뭐 이런 것도 강하게 움직였고요.
증권업 쪽 얘기했죠. 키움증권, 미래에셋증권, 유안타, NH투자증권. 이게 value up 때문에 7월달에 좀 움직일 수 있는 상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잘 보고요. 금융 섹터, 이게 좀 안전한 사이트라 그래요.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는 섹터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은 바이오 관련주들 말씀 많이 드렸었어요. 바이오 관련주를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돼요. 오스코텍이나 유한양행, 그 다음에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한미약품 뭐 이런 것들 계속 level up이 될 수 있어요. 이게 6월의 중심이고요. 내일 이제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나오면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 오늘 좀 움직였죠. DBA 하이텍, 예. DBA 하이텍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오늘 반등 들었고, 어보브 반도체 이런 거, 그 다음에 엑스콘, 네오셈 이런 것들은 CXL 관련주로 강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얘들은 보는 게 아니에요. 떴기 때문에 보지 말고 이제 장비주들 잘 봐요. 원익 IPS 오늘 강하게 움직였고요. 두산 테스나 이런 것들 강하게 움직였고, YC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순환매가 탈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블랙박스 관련주 테마가 움직였거든요. 이런 것들은 오래 못 가요. 오늘 경창산업이 상한가 같죠. 예, 급발진 관련주, 블랙박스 관련주로 해서 많이 움직였는데요. 이런 건 따라가는 거는 좀 무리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HLB, 예, 이것도 지금 이슈가 되면서 강하게 움직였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에 우리가 좀 봐야 될 건 유리기판 관련주를 좀 잘 봐야 돼요. 이게 좀 테마로 불거든요. 이게 이제 삼성전기, 삼성전기 쪽, 예, 요거, 이쪽, 그 다음에 LG 이노텍, 예, 두 개 다 좋아요. 하반기는 삼성전기, LG 이노텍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KC 얘도 7월달에 움직일 만한 조건이에요. 좀 조정이 깊게, 깊게 들어왔었죠. 이쪽 보고, 그 다음에 필옵틱스, 예, 요것들, 예, 레벨업이 될 수가 있고요. 꺾이는 자리에요. 그 다음에 YC캠 이런 것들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이게 하반기에 움직일 만한 것들이에요. 유리기판 쪽으로 움직일 수 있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좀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 강하게 움직였던 대형주는 삼성전기가 치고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AI 관련주들 좀 움직일 수 있어요. 삼성 SDS. 예. 그동안 많이 빠졌죠. 예, 이제 바닥에서 많이 움직여요. 이런 것들을 포인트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매수 매도 하면 되고요. 이 장중의 변동성이 되게 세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오늘도 느꼈을 거예요. 장중 변동성이 되게 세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렸죠. 그래서 내 종목이 혹시 급락이 나온다 그러면 하루 이틀 정도 지켜보고 우리가 보는 게 좀 낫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돼요. 급하게 팔 필요 없어요. 그래서 하루 정도 지나서 보고요. 이제 장비 쪽에서 우리가 좀 더 움직였고, 랜드 쪽에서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였어요. 오늘 원익 IPS, 한솔케미칼, PSK 이런 것도 움직였고요. 유진테크 이런 것 쪽 움직였고요. 소재 쪽도 움직였죠. 솔브레인 홀딩스, 그다음 원익 머티리얼즈 뭐 이런 거, PI 첨단 소재 이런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그런 조건의 종목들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반등이 들어오면 그동안 못 간 낸드 쪽이나 소재 쪽, 이쪽으로 좀 움직일 수 있고요. 장비 쪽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종목을 선별적으로 봐야 돼요. 올라간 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아까 올라갈 수 있는 것들 있죠. 바닥에서 움직이는 두산 테스나나 그 다음에 DB하이텍 이런 거, 그 다음에 어보브 반도체 이런 쪽 움직이고요. 원익 IPS 이런 것들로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근데 내일 이제 삼성전자 실적 발표하면 좀 빠질 수 있어요. 이게 85,000원 변곡점이니까요. 거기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 체크하는 게 되게 좋고요. 시장이 지수는 올라가도 종목들이 되게 대응하기 어려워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하반기부터는 혼조하기가 이 정신적 멘탈 쪽에서 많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이겨내기 바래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장중 변동성하고 시장은 올라가는데 내가 떨어지니까 이게 많이 힘드실 거예요. 지수는 오늘 30포인트 올라갔는데 종목이 다 떨어졌죠. 떨어진 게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우니까 이 투톱 전략의 메시지를 드리는 걸 잘 이제 도움을 받아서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이번 연도는 혼자 하시기 너무 어려울 거예요. 하반기는 더 힘들 거예요. 이게 멘탈이죠. 이 멘탈 관리가 되게 어려우니까요. 꼭 여러분들이 멘탈의 심리적인 영향, 시세의 심리에 흔들릴 필요 없이요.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예. 근본적인 거 지수가 빠지더라도 종목이 빠지더라도 하루 이틀 정도 보자. 이렇게 우리가 코멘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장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지수는 올라가는데 종목이 떨어지고 우리가 개인이 많이 갖고 있는 코스닥 시장은 하락 종목이 더 많다. 연일 계속되죠. 그 이제 신용의 물량들이 아직까지 도사리고 있다. 그래서 당분간은 삼성전자로 주가를 땡겼기 때문에 이게 이제 왜곡, 지수의 왜곡이에요. 이게 한쪽으로 편승돼 있다는 거죠. 편중돼 있다 보니 다른 게 소외되는 거예요. 많아요. 그 다음에 예전처럼 이제 이 포트폴리오가 이렇게 분배가 아니라 지금 집중인 것 같아요. 외국인들도 집중 투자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졌기 때문에요. 올라간 것보다는 올라갈 수 있는 쪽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해 보이니까요. 제 메시지 잘 듣고 조금 여러분들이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너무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쉽지 않을 거예요. 지수는 올라가도 종목이 안 가고 급등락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 제가 메시지 꼭 드릴 테니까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개울개골 팍팍 감사합니다.